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식물집사 해솔입니다. 오늘은 식물의 물주기 방법에 대해서 좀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왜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들려고 생각을 했냐면, 저도 그렇고요. 식물을 사오실 때 그 화원에서 물을 얼마 만에 한 번씩 주면 되나요? 라고 하는 물음에 꼭 이렇게 대답을 하셨을 거예요. 겉흙이 마르면 주세요. 그래서 키우시는 분들은 겉흙이 마르면 나는 물을 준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죽어버렸어요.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혹시 이걸 확인 안 하셔서 그런 건 아닐까라는 생각에 물주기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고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식물을 키우다 보면 이렇게 쭉쭉 이파리가 처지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면 아, 식물에게 물이 부족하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 물을 주시거든요. 근데 이게 물이 부족할 때만 이렇게 처지는 게 아니라 물이 너무 많거나 아이들이 통풍이 잘 되지 않아서 물마름을 할 수가 없어서 숨을 못 쉬면 또 이렇게 처지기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잎만 보시면 안 되고 정말 겉흙이 말랐는지 흙이 바싹 건조한지를 보시고 물을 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은 겉흙이 마르면 주시라는 거고요. 물을 주실 때도 방법이 있어요. 이 아이는 다행히 이 흙이 건조해져서 잎처짐이 발생한 거라서 물 줄 때가 되긴 된 거예요. 근데 물을 주실 때 제가 방법이 있다고 했잖아요. 주전자를 선택하실 때 이렇게 입구 부분이 굉장히 큰 것들이 있어요. 이런 거에 물을 주시면 한 번에 정말 많은 양이 쏟아져서 흙에 닿게 돼요. 그러다 보면은 이 흙이 좀 파인다던가 나중에는 물길이 생기거든요. 물길이 뭐냐면 우리 어렸을 때 개미들이 사는 흙 속의 집 같은 거 보면 이렇게 길이 생겼잖아요. 그런 길처럼 나도 모르는 눈에 보이지 않는 물길들이 생겨서 물을 줬을 때 이 흙이 다 빨아들이지 못하고 그 길로만 쑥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. 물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물을 다 줬구나, 많이 흠뻑 빨아들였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물 구멍으로 그냥 다 빠져버린 거거든요. 이거는 되게 구멍이 작죠. 이렇게 작은 물주전자를 선택하셔서 천천히 여러 번 나누어서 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입구 작은 걸 구하시기 어려우시다면 그냥 1,000원 마트나 이런 데 가시면 이렇게 큰 입구에 구멍이 막 여러 개 나 있는 그런 물주전자 뭔지 아시죠? 그런 걸로 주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주실 때는 속도는 천천히, 그리고 여러 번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한번 천천히 화분들을 다 주고 나서 다시 돌아온 다음에 또 순차적으로 주고, 이걸 여러 번 반복하거든요. 그렇게 해야 이 아이가 물을 빨아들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물의 적정량은 물받침에 물이 살짝 비칠 정도로 주시는 게 중요해요. 그런데 이런 분들도 계시죠. 나는 그렇게 다 기본적인 방법이 지켰는데도 화분이 자꾸 죽어나가요 라고 하신다면 이 흙이 딱딱해지진 않았는지 살펴보셔야 돼요. 식물을 키우다 보면 내가 분갈이했던 상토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딱딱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너무 딱딱해졌다 싶으시면 분갈이를 하셔도 좋고요. 그게 아니라면 저만의 꿀팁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긴 이쑤시개, 혹은 만약에 이거 사기 힘드시다면 젓가락도 상관없어요. 그럼 젓가락으로 약간 위에를 이렇게 흐트러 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. 그리고 끝에 테두리에도 이렇게 잘 섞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조금 더 힘을 들여서 이 안쪽에 끝부분에만, 가운데에는 뿌리가 많이 발달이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끝에 화분에 가까운 끝부분을 조금 깊숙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쭉 해주시면서 끝부분까지 어느 정도 테두리를 정리를 해줬다 싶으시면 이제 조금 더 과감하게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콕콕콕콕 누르시면서 내가 흙을 좀 다져서 윗흙과 중간 흙 그리고 끝에 있는 흙까지 골고루 섞여준다 라는 생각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. 만약에 내가 이 뿌리 발달이 너무 가득된 화분이다, 혹은 좀 뿌리를 상처 입힐까 봐 걱정된다 하시면 1, 2단계만 하시면 됩니다. 사실 이렇게 해도 저는 너무 과감히만 안 하면 식물들이 오히려 잘 살지 죽는 경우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쯤은 도전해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확실히 물 떨어지는 속도가 이전보다는 천천히 내려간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. 흙을 좀 부드럽게 살살살살 풀어주셨다면 이제는 저면관수를 시키는 건데요. 이렇게 볼에다가 물을 어느 정도 담고 화분을 담가주는 거예요. 이렇게 담가주면 밑에서부터 뿌리에서 물을 흡수하면서 쭉 타고 올라오거든요. 그동안 계속 위에서만 줬다면 한번 흙을 풀어줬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뿌리가 튼튼하게 발달되라고 운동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저면관수를 한 번씩 해주시면 좀 더 튼튼하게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보시면 거의 넘칠 정도로 볼에 물을 가득 담았었는데 거의 다 빨아들였죠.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면 위에 흙을 부드럽게 만들었기 때문에 물길과 상관없이 촉촉하게 화분들이 물을 다 머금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위에서 물이 주지 않더라도 잘 키울 수 있는 팁이거든요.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어느 정도 이 볼에다가 두냐면 한두 시간에서 반나절 정도 두신 다음에 빼시고 다시 원래 물받침으로 옮겨주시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. 그렇지 않고 계속 여기다 넣어두면 또 이 친구들이 과습에 걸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꼭 옮겨주셔야 해요. 그 다음으로는 제가 한 번씩 강조해 드렸던 물 샤워 시키는 것인데요. 그냥 단순히 물을 물주전자에서 주기만 한다면 이 아이들이 먼지가 쌓였을 때 광합성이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물을 많이 준다고 한들 빛을 잘 쬐 수가 없어서 풍성하게 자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한 번씩 물 샤워를 시키면서 먼지도 닦아내시고요. 그리고 이파리에 생기는 벌레들이 있어요. 지금 얘도 보니까 또 조짐이 보여요. 하얀색 알들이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닦아내기 위해서라면 필수적으로 물 샤워가 가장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한 번씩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 한 달에 한 번, 두 달에 한 번은 물 샤워 시키는 날이다 라고 생각하신 다음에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작고 하얗게 먼지 같은 게 꼈는데 이게 벌레거든요. 요거를 빨리 닦아주지 않으면 옆 식물한테도 번지기 때문에 무조건 해줘야 돼요. 물 샤워를 시키실 때는 너무 강하지 않게 해주셔야 돼요. 물 샤워 시킨 다음에 벌레가 생긴 것 같은 데에는 제가 지난번에 벌레 퇴치하는 약들 몇 개 소개해드렸잖아요. 그걸로 잎에 뿌려주려고요. 지금 뿌리는 건 니모일인데 이렇게 뿌려두면 벌레도 퇴치되고 잎이 광택도 나요. 냄새가 좀 심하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공중에 걸어두는 행잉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물 샤워만 시키는 것이 아니라 물 샤워를 시킨 이후에 한 번씩 물에 담가주시는 게 좋은데요. 그렇게 담가두실 때 분기별로 한 번씩은 액체 비료 있잖아요. 영양제 같은 거를 물에 좀 타가지고 담가두신다면 풍성하게 식물들을 자랄 수 있을 거예요. 사실 행잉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왜 이렇게 쑥쑥 안 자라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럴 때 영양이 별로 없어서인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한 번씩은 액비를 타주신다면 자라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식물의 물주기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렸는데요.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가장 중요한 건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는 것인데, 그때의 흙이 너무 단단하지 않은지 살펴보시고요. 너무 단단하다 싶으면 꼬챙이 같은 것으로 흙을 살살살살 풀어주면서 물기를 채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. 그리고 그렇게 한 번씩 하실 때마다 저면 관수를 통해서 아이들 뿌리 운동을 시켜주시는 것도 참 좋은 방법입니다. 그리고 한 달에 한 번, 두 달에 한 번은 보여드린 대로 물 샤워를 시켜주시는 것이 좋은데요. 만약에 물 샤워를 시키실 때 먼지 제거만 하는 것이 아닌 벌레가 생겼다 하시는 분들은요, 물 샤워를 시킨 이후에 벌레를 퇴치할 수 있는 약을 뿌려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마지막으로 공중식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히 물 샤워만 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물에 담가서 영양제를 한 번씩 주신다면 건강하고 풍성하게 키우실 수 있는 방법이 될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식물의 물주기 방법, 저만의 꿀팁들을 좀 알려드렸는데요. 이거 외에도 나는 그래도 식물이 잘 죽는데 왜 죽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좀 상세하게 질문을 남겨주신다면 제가 그것들을 모아뒀다가 한 번에 또 소개하는 컨텐츠를 만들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른 싱그러운 소식들을 가지고 저는 다음에 돌아올게요. 안녕!